또또 미미.
이야. 죽인다.
와 파도다.
죽이네. 와.
계곡도 한번 가보자.
와, 죽이네.
나왔는데 차에서 내려가 차도 존나 붙여 대놨는 기라. 그래 이게 찌그러져갖고 막.
<laughs>
몰라. 나 대가리만 빠꾸만 소리 안 좋아져가지고 그 대가리를 그만 둘러나가.
와.
저, 저 갖고 밑에 좀 같이
이 오빠야 라면 짝지 니다 뺏어 먹어.
욕심이 많아가지고.
야야.
이거 놀라운 거 아니야?
수미, 수미 밥 좀 줘야지.
시키라 봐 한 개.
그래 밥 줄까?
아니 봐봐.
비행기가 핑계라고 너무 커. 밑에 집하고 밑에 찍었어.
아 저것도 다 거고. 응, 다 거야. 근데 내가 했더니만 다가 태워주더라. 음. 이럴 때 막 피곤하고.
왜 우나?
숨이 올라왔댔다.
왜, 왜, 왜?
모른대. 아빠한테 전화했나?
어이.
차기가 차기가 장을 잘하지 장가도 잘 갔잖아.
아 저거라.
얘네도 과일 계속. 아 이거 포크 이거 이거 있
한 개씩 한
뭐, 아, 뭐, 뭐 줬는데, 서비스.
치즈볼. 아 방금 옮긴 거.
아, 이거. 그러면 치즈볼 보여줘야지.
치즈볼 다 먹었다 그러면 되지.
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